여러분, 사람은 다 장점도 있고 약점도 있어요. 근데 자기 장점은 잘 안 보이고 약점이 잘 보입니다. 근데 이제 실패하는 사람은 자기 눈에 보이는 그 약점을 붙잡고 고민하고 비관하다가 실패하고, 성공하는 사람은 그 약점을 극복해내려고 몸부림치다가 자기도 모르는 새 어느새 성공하고 그렇습니다. 작년에 두산 베어스가요, 야구 챔피언이 됐는데 그게 에이스가 22살 먹는 이혜천이라고 하는 그 투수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원래는 오른손잡이였는데요. 초등학교 1학년 때 이 오른손을 제대로 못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왼손을 써야 되니까 얼마나 이 핸디캡이 크겠습니까? 원래 오른손을 쓰던 친구가 왼손을 쓰려면 힘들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왼손잡이 최고의 에이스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노력했겠습니까? 만약에 나는 오른손 쓸 수 없어, 오른손 쓸 수 없어, 오른손 쓸 수 없어 이러면 <laughs> 지금도 아마 그 친구는 비실비실한 친구가 됐을 텐데, 쓸 수 없는 오른손 내비두고 약점이 되는 이 힘없는 왼손을 열심히 써서 최고의 왼손잡이가 됐다는 겁니다. 일본에요, 장훈이라는 우리나라 제일교포 옛날 선수가 있었잖아요. 선수. 이 사람도 원래는 오른손잡이였는데 이 후진하는 차에 밀려가지고 넘어지면서 그 불에다가 손을 얹어가지고 오른손을 크게 화상을 입어서 이제 제대로 못 쓰게 됐어요. 그때부터 왼손을 열심히 써서 일본 최고의 타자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약점이 보입니다. 보이지만 그 약점에 매달려가 살다가 인생 끝나는 사람 되지 마시고, 그 보이는 약점을 가지고 극복해내시고 인생 크게 성공하고 도전 주고 희망의 깃발이 되고 이런 인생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예수 제대로 믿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요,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약점이든지 자기가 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 약점 때문에 고민도 되고 남 부끄럽기도 하고, 또 약점이 드러나는 것이 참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누가 자기 약점을 콕 찌르면 그냥 이거 이판사판 이제 그냥 가만 안 놔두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요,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특별히요, 이해천이나 뭐 장훈이나 이런 사람 하나님을 믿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 아니 약점이 아니라 아예 없는 것에서도 무엇을 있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약점을 하나님 때문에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고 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 약점을 극복해내고 우리 인생을 위대하게 만들어서 약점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느냐? 첫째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약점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한편 손 마른 사람, 한쪽 손이 작아서 없는 사람, 안 생긴 사람, 그 사람 네 손을 내밀어라. 그 사람 손을 호주머니 넣고 있는데 네 손을 내밀어라 이럴 때 손을 내미는 순간 약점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약점 때문에 고민하고 그걸 부끄러워하고 인정하지 않으면요, 저 예수가 미쳤나, 기분 나쁘게 내 약점을 자꾸 끄집어내라고 하지. 그럼 약점 안 끄집어내 있으면 이 손은 언제나 조막손으로 남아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예수님이 그 약점을 끄집어내라고 했을 때 끄집어내는 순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손이 아주 제대로 펴진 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약점은 다 있어요. 내가 제일 먼저 봅니다. 그 약점을 인정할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우리 성경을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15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말씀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아멘. 이 사람이 베냐민 사람이래요. 지금 사사시대 초기에 베냐민 사람이라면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요, 베냐민 사람은 거의 없어요. 400명인가 600명인가 밖에 없어요. 다 죽어버렸어요. 그것도 자기 동족에게 다 맞아 죽어버렸어요. 얼마 없거든요. 그 얼마 없는 가장 적은 지파 중에서 해필 왼손잡이라고 합니다. 근데 당시에는 왼손잡이라고 하면요, 절대 왼손은 사람들 앞에 쓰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이 저주받은 손이라서 왼손을 사람들 공적인 행사라든지 할 때 왼손으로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왼손잡이라는 말은 오른손에 힘이 있다 없다? 오른손을 잘 못 쓰는 사람이거든요. 왼손잡이니까. 그래서 오른손을 제대로 쓸 수 없는 것이 이 사람의 약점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우실 때, 아, 나는 약점이 있어서 안 돼요. 내가 사람들 여러 사람들 앞에서 왼손을 쓸 수 있습니까? 나 오른손 못 쓰는데요. 이러면 나 안 돼요. 이러지 않았어요. 성경 어디에도 자기가 사사가 될 수 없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르심을 거절한 데가 없어요. 그 위대한 모세도요, 출애굽기 3장에 보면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라고 부르실 때 자기 약점을 탁 드러내면서 5번이나 거절했습니다. 모세도. 그런데 이 모세도 5번이나 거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에훗은 자신의 약점이 큼에도 그 약점을 자기가 인정하고 그대로 드리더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내 약점을 스스로 인정하기 때문에 그 약점에 개의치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 약점을 콕 찍으면 그 사람이 이제 이 믿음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믿음이 그냥 그저 그러면요, 그 약점 찍은 것 때문에 밤잠 못 자고 그냥 막 짜증나고 화나고 그런 거예요. 근데 믿음이 그런 대로 괜찮으면요, 하하, 그 사람이 내 약점, 나도 잊어버린 내 약점을 딱 드러내주네. 아, 그렇지. 그 약점 때문에 내가 조심하고 살아야 되지. 이렇게 넉넉해지게 되는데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장점이요 무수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한두 가지 있는 자기 약점 때문에 고민하고 번민하는 사람들, 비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의외로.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공부를 좀 잘해서 학교 다닐 때 1등만 했어. 근데 서울대학 떨어졌어요. 근데 그 사람이 60살이 되도록 나 서울대학을 못 가가지고 네. 그렇게 고민하고 서울대학 못 간 그 약점 때문에 고민하고 비관하면 그 사람 서울대학 들어갑니까? 맨날 고민해도 자기 약점 때문에 고민하고 비관해도요, 그 약점이 해결이 안 된다니까요. 차라리 그 60살에 그 고민 비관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해서 검정고시라도 쳐서 서울대학 들어갈 자격을 따고 서울대학 들어가려고 애를 쓰고 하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좀 봐주기도 하고 어른이라고 뭐 그럴 수도 있을 테니까. 여러분, 내가 곱슬머리가 약점이라 생각합니다. 나는 이 곱슬머리가 부럽던데, 곱슬머리는 곱슬머리인 것을 약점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은데요. 맨날 이 곱슬머리 때문에 난 뭐 못한다고 그것을 약점으로 생각하고 막 고민하고 비관하면 곱슬머리가 샥 펴집니까? 안 돼요. 빨리 미장원 가가지고 아이롱으로 쫙 펴야 됩니다. 그럼 뭘 하려고 고민하고 비관하냐 이 말이야. 그런데 의외로 사람들이 자기 약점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 약점 때문에 고민하고 비관하다가 성공해야 될 때를 놓치고 세월 다 보내버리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사실 예수 믿고 난 다음에요, 제 약점 하나가 딱 사라진 게 있습니다. 제가 부끄러움이 유난히 많았습니다. 어릴 때. 어릴 때 부끄러움이 유난히 많아가지고 시골 아이라는 이것이 너무나 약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산에 이렇게 배 타고 올 때마다 시골에서 어머니가 뭐 마늘도 주고 말이죠, 담아내기도 주고 고구마도 주고 하는데, 우리 시골 어머니 말이죠, 뭐 좋은 포장 박스가 있습니까? 없어요. 라면 박스도 없거든요. 그냥 비료박스, 비료푸대. 그런데 담아가지고 그것도 비닐로 비료푸대 안에 내용물이 보이는 거. 그래가지고 줄 가지고 대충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제 형님 집에 갖다 주라고 또 이웃들하고 나눠 먹으라고 주면 그게 딱 그것 들고 버스 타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그것도 촌에서 버스 타는 건 괜찮아. 지난해 다 시골 출신이니까. 그런데 부산에 뱃머리 내려가지고 그걸 34번 타고 적기까지 가는 죽을 맛인 거예요. 그래서 그게 싫어서 바다에 빠뜨린 적도 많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내려가면 잘 갖다 먹었나? 예, 고맙다던데요. 거짓말 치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렇게 부끄러움이 많았어요. 부끄러움이 많다는 건 자존심이 많으니까 눈도 또 뱁새 눈가를 하고 돌아다닌 거예요.
질투도 많다는 거예요. 질투도. 그래서 저놈은 부모 잘 만나가지고 팔자가 펴지고 사는구나. 아이고, 내 같은 인생은 뭐 이래 시골에서 태어나가지고 우리 아버지 엄마도 늙었고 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내 아버지니까 나 참 신세가 난감하다. 난감하네. <laughs> 그렇게 살았는데요. 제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딱 영접하는 순간요, 주님 저를 간섭하지 마십시오. 난 내대로 착하게 살게요 이랬는데 어느 날 내가 예수를 딱 영접하고 이제는 예수님이 나를 간섭하십시오. 예수님 간섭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순간요, 내 안에 부끄러운 것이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늙은 어머니가 앞도 잘 안 보여가지고 배머리 마중 나가면요, 배에서 내리기 전에 이미 저 배 물하고 연안 부두하고 거리가 한 50m, 60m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어머니가 밖에 나가지고 안 보이니까 저를 막 부르는 거예요. 그럼 전 쪽팔리고 이랬는데 이제는 안 부끄러워. 야, 우리 저 어머니 때문에 내가 공부한다. 저 어머니 속으로부터 내가 났다. 그래서 배가 닿이자마자 내가 제일 먼저 배에 뛰어 올라가가지고 막 사람들 내리든지 말든지 우리 어머니를 끌어안고 삐을 맞추고 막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를 보고요, 내가 손자인 줄 알고 아, 저리 좋은 손자가 있냐고 우리 중매 좀 하자 하고. 내가 그때 우리 집사람 결혼하고 난 뒤거든요. 그럴 정도로 우리 어머니, 그 늙은 어머니 옛날에는 초등학교 때부터 부끄러워가지고 운동에 따라오지 마라 그러고 말이죠. 그랬는데 아, 예수를 영접하고 나니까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천사처럼 아름다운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사도행전 1장 8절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부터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의 증인이 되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내가 받아야 되는 제일 첫 능력이 뭔가, 나는 뭐 무조건 하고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는 능력이라고 저는 이제 제 체험적으로 저는 고백합니다. 부끄러워하지 않으니까 뭐 아무나 붙잡고도 말할 수 있어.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있어. 부끄럽지 않으니까 뭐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돼도 패션이라 할 수도 있고 말이에요. 부끄럽지 않으니까 뭐 키가 좀 작아도 뭐 나는 2m 조금 안 된다고 말하면서 살 수 있고 말이에요. 아, 부끄럽지 않으니까 나보다 잘난 사람 보면 야, 축하한다, 밥 한 그릇 사라 할 수도 있고 말이에요. 그런데 옛날에 부끄러움이 많을 때는 나보다 잘난 자가 탁 나타나면 탁 한쪽으로 가야 돼. 어두컴컴한데 혼자 앉아가지고 미친놈의 새끼 나타나가지고 근데 이렇게 하고 말이에요. 이 쪼잔하게 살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약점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수 믿는 자는 자기 약점이 다 있어요. 사람은 자기 약점을 인정할 때 드디어 그 약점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자들 아닙니까? 에베소서 2장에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걸작품입니다. 내 속에 나는 이 믿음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요, 마귀도 알고 천사도 알고 하나님도 알아요. 나는 우리 목사님도 알더라고. 나를. 내 개판으로 살 때도 우리 목사님은 나를 알더라고. 네 안에는 하나님이 계신다 이러더라고. 내만 몰랐어. 내만 몰랐어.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사인이 딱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약점이 많아도 하나님의 사인이 딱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인해 놓은 걸 누가 건드린단 말이야? 못 건드리지. 할렐루야. 약점 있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비관하거나 고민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약점이 곧 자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다시 한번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야 돼요. 16절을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말씀 시작. 아멘. 자, 지금 이 에훗이 칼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이게 최선을 다한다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세계 그 당시 에글론은 최강의 군대를 가지고 있는 왕입니다. 내 같은 사람이 우리 민족 중에도 인정받지 못하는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해서 저 사람을, 저 에글론 왕을 죽일 수 있단 말이냐. 에이, 틀렸어, 틀렸어 이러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하나님이 알아서 역사하세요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자기도 칼을 준비해서 오른쪽에다가 딱 찼다 이 말이에요. 오른쪽 허벅지 쪽에다가. 그게 뭡니까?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적과 싸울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했다는 거죠. 그렇다고 2m짜리 칼을 찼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자기 형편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거야. 할렐루야. 거기다가요, 18절부터 계속해서 내려가 보면요, 참 이 머리가 좋잖아요. 왕에게 공물을 바치고 나와가지고, 그때 칼을 안 썼습니다. 공물을 바치고 나와가지고 한참 오다가 다시 돌아가가지고 왕에게 그럽니다. 내 긴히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하나 알려드릴 일이 있다고. 이러니까 왕이 그럼 다 나가라 이래. 그래서 에글론 왕과 이 에훗이 딱 이제 1대1로 만나게 됐을 때 하나님이 알려주신 이 비밀스러운 일이 있다 그러니까 에글론 왕이 웬일인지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때 푹 찔러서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칼을 준비한다든지 머리를 쓴다든지 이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보통 약점이 있는 사람은요, 아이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나는 이래서 안 되는구나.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저랬으면 좋았을 텐데, 텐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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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끌끌 하면서 고민만 하고 있죠. 최선을 안 합니다. 여러분, 백수들이요, 자기 약점이 뭡니까? 나 똑똑한데 취직을 못했다 이거야. 그 놀고 있다 이거야. 그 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공짜 담배를 줘서 쪽쪽 빨면서 대한민국 정세를 다 논한다. 근데 그러면 남들이 다 그 사람 보고 똑똑하다 하는데 본인은 자기 약점을 분명히 알고 있어요. 나는 지금 백수야, 백수야. 그 백수가 정부가 어떻게 한다, 누가 어떻게 한다, 세상 돌아가는 게 어떻다, 막 이렇게 열심히 말하는 시간보다는 차라리 도서관에 가서 앉아서 공부를 하지. 60살이 되도록 서울대학 못 간 것을 한탄하는 우리 동네 그런 분이 한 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맨날 거름뱅이로 살았던 분이 있어요. 그분이 60살 되도록 그렇게 한탄만 하고 있을 바에는 열심히 공부를 했으면, 남들은 20대에 서울대학 갔어도 자기는 40대에 갈 거 아닙니까? 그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사람들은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삶의 자리, 자기의 지금 처한 그 상황 속에서 2m 칼 찾으러 돌아다니지 말고 내게 2m 칼만 있으면 싸우러 갈 텐데 이러지 말고 자기 눈에 보이는 자기가 쓸 수 있는 칼, 그거 준비하는 거, 자기 쓸 수 있는 머리로 최선을 다해서 전략을 짜는 거, 이러한 노력을 하더라는 겁니다. 다윗도요, 다윗이 어디 뭐 사울 왕이 주는 칼 들고 나가서 싸웠습니까? 칼 들고 나가다가 칼에 끌려다녔을 거다, 지가. 그런데 지가 제일 잘 쓰는 그 물맷돌 들고 나갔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우리 약점이 있어서 나는 지금 서울의 강남에 못 살아. 강남에 못 사는 지금 이 신평에 사는 이것도 세상적으로 들어보면 약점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그러나 신평에서 1등 해야지. 신평에서 1등 하지 못하는 게 저 강남 가면 1등 할 텐데 이따위 생각은 평생 1등 못하고 꼴찌로 살 사람밖에 안 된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여러분, 조태훈 씨라고요 있어요. 옛날에 배달의 기수 압니까? 짜장면 배달하는 사람. 이 사람이요, 고려대학교 경영학 그 대학원에 강사로 초빙돼가지고 강의도 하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이 사람이 고등학교를 중퇴를 하고 짜장면 배달집에 고려대학 근처에서 취직을 했는데 딱 두 가지 자기 주관을 세웠습니다. 정성을 다하여 배달한다. 두 번째, 배달인 중에 최고의 배달인이 된다. 아마 지 눈에 보이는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는 배달부도, 짜장면 배달부도 한 100명은 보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배달부 중에 나는 최고로 배달 잘하는 짜장면 배달부가 될 거다. 내가 뭐 서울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사람, 짜장면 배달부가 무슨 서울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사람 된단 말입니까? 짜장면 배달 제일 잘하는 사람 된다는 것은 자기 처한 환경에서 최선을 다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배달을 했느냐. 보통 아이들이 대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뭐 음식을 시키면 단체로 시키잖아요. 그러면 탕수육도 2개 시키고 또 짜장면도 서너 개 시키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보통 배달부는 다 탕수육 나오면 짜장면하고 같이 가져가니까 탕수육은 따뜻한데 짜장면은 굳어버렸어. 거의 막 돌덩어리 되기 직전이라. 그래서 거의 먹기 힘들어요. 근데 이 사람은 배달의 기수는 탕수육이 만들어지는 그 시간 동안에 한 번 더 가는 거예요. 짜장면 먼저 만들어진 걸 배달을 쫙 하고 가는 거예요. 다다다다 하고 짜장면 갑니다. 탕수육을 왜 안 갖고 왔어요? 기다리세요. 또 가서 쫙 가가지고 거기 온 동네 남들은 이 집, 다른 짜장면 집 차는 한 번만 갔다 오는데 이 차는 평균 2번 갔다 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네 홍보 다 해보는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홍보를 다 하는 거예요. 일단 오토바이 가지고. 그러니까 오토바이 소리만 들어도 이 사람인지 아는 거예요, 이제. 그리고 그 짜장면을 갖다 주고 먹는 사이에 이제 이게 탕수육이 다 되니까 탕수육을 또 갖다 주니까 최선의 음식이 되잖아요. 최고로 맛있는 음식이 되잖아요. 그래서 따끈따끈한 짜장면에 따끈따끈한 탕수육을 먹고 고려대학 학생들이 이 사람을 선생님처럼 생각했다 이거야. 그리고 이 사람이 1등 가는 배달부가 되겠다. 이 배달부들은 틀림없이 오래 하고 돈 좀 벌면 다른 일로 옮길 거다. 나는 1등 할 때까지 안 옮긴다. 그래서 배달부 1등 할 때까지 안 옮긴다는 각오로 다녔는데 경영학과 대학원에 강의를 나가는 사람까지 됐고 짜장면집 주인도 됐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약점이 많아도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그 약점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면 그 사람은 성공할 줄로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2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이르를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아멘. 여기 보니까 이제 이 왕이 죽어버렸으니까 이제 모압 지졸처럼 되잖아요. 그 아무리 강한 군대라 할지라도 이때 내가 했다 이래 하지 않아요.
에훗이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붙였다. 할렐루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자, 약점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내가 연약할수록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연약한 부분에 싹 덮이면 가장 연약하였던 그 자리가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자리가 된다 이거야. 이것을 바울이 체험을 했어요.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가지고요, 열심히 일을 하다가 어느 날 자기 난치병이 왔습니다. 난치병이 어떤 병입니까? 어떤 학자는 간질이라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안질이라고 합니다. 안질이든 간질이든 안 낫는 병이라 이 병이. 그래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안 나사주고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랬어요. 여기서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내가 자칫 교만해질 수 있는 사람이다. 근데 하나님은 이 가시를 나에게 주셔서 내가 은혜 받았고 그 은혜를 가지고 교만해지지 않게 하시려고 하는구나. 이걸 딱 깨닫게 되니까 그 다음부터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내 약한 것이 곧 강함이라. 내가 약한 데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내 약한 것이 곧 강함이라. 자, 그럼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약점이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나만 알고 있는데 하필 김 목사가 내 약점을 콕 찔렀어. 아따, 목사님 못됐지, 성질도 더럽지, 그만 덮어주면 될걸. 난 하나님이 아니라서 못 덮어줘. 찌를 수도 있어요. 어쩌다 보면 무심코 찌를 수도 있고 의도하는 바가 있어서 찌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도 의도하는 바가 있어서 약점을 끄집어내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점을 찔렸을 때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약점을 인정하십시오. 그 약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삐지가 토라져가지고 앉았으면요, 그걸 갖다가 참 쓰면 안 되는 말이죠. 옛날에는 많이 썼다 그런 말을. 근데 요즘 쓰면 큰일 납니다. 안 쓸게요. 그 약점을 가진 사람이 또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적어도 약점을 인정하고 약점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이 뭘 주시냐면 내 안에 담대함과 기쁨을 줍니다. 제가 병 들어가지고요, 걸러 걸러가면서 피를 푹푹 품어가면서 교회 오니까 사람들이 와 하면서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조용한 은밀한 장소에서는 딱 불러가지고 교회를 오지 마라 이러더라고요. 그 내 약점이 뭡니까? 폐병 걸린 환자가 내 약점입니다. 근데 은밀하게 권사님이 장로님이 여러 사람 있는 데서는 많이 먹어야 건강하다는 밥을 두 그릇 세 그릇 줘가지고 먹지도 못할 만큼 주는데 사람들 다 가고 은밀하게 남으면 딱 불러가지고 교회 오면 안 되지. 그래요. 그 사람 내 약점을 콱 찔렀어요. 그럼 내가 그럼 폐병 환자가 아, 구석에 처박혀 앉아가지고 저 사람이 내보고 교회 오지 말라네, 저 사람만 그러겠나, 많은 사람이 다 그러겠지, 그래 나 교회 안 간다. 집에 앉아가지고 더러운 세상, 더러운 교회 막 이러면서 앉아있으면 폐병이 낫느나? 안 낫죠. 안 낫죠. 그래도 그 약점을 인정하고 죄송합니다. 조심할게요. 그래서 꾸역꾸역 교회를 갔더니요. 그 다음 하나님이 내 안에요. 혼자 다 앉아있으니까. 근데 다른 사람들 다 가야 기도를 할 거 아닙니까? 남들 기도하는 옆에 앉아가지고 주야! 이러면 뭐 재수 없다고 하지. 전염된다고 하지. 그래서 가만히 움츠리고 있다가 사람들이 다 가고 나면 주야! 하지 뭐. 그럴 때 하나님이 내 안에 주시는 기쁨. 그때 또 내 안에 또 이상한 또 믿음도 생겨가지고 더 크게 해라. 더 크게 해라. 더 크게 해라. 그러면 네 안에 있는 병균도 튀어나갈 거다. 그래서 주야 주야 하니까 3층에 있는 목사님 사모님이 뛰어내려오고 또 어쩌다 목사님 사모님이 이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다 자는 거야. 갑자기 또 주야 하면 놀래가 일라고. 그때 내 안에 주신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아직은 없어요. 그때만큼. 그러나 그때로 되돌아갈 수는 없겠어. 다시 아프면 안 되지. 그런데 그렇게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약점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게 아니고 약점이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것이고 약점이 우리를 능력자가 되게 하는 것이고 약점이 우리를 축복의 깃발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꼭 예수를 믿으신다면 내 약점을 인정하시고 내 약점의 자리, 내 약점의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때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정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세상의 능력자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